<clears throat> 네, <clears throat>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입니다. 사백사십구 장입니다. <clears throat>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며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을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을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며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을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아멘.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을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하나님 우리 아버지, 주님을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이 가장 즐겁고 복된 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을 의지합니다. 오늘도 순종하며 따라가기 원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복된 삶으로 주의 영광을 바라보고 누리는 삶으로 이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그렇게 오늘도 채워주시옵소서. 어제는 지나갔고 내일은 아직 오지 않았사오니 오늘을 충실하게 지내게 하시고 주님과 긴밀하게 교제하며 주의 뒤를 바짝 따라서 하루를 잘 지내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첫 시간을 먼저 예배로 주 앞에 올려드리며 첫 단추를 잘 끼웠사오니 이후에 모든 오늘 이어질 일들이 주의 은혜 안에서 잘 맞춰지게 하시고 또 뭐가 잘 맞는다, 아름답게 열매를 맺도록 주께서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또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문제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주님이여 모든 것을 예비하시고 아름다운 길로 놀라운 그 계획으로 세우셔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역사하여 주옵소서. 또 올해 이천이십육 년도 기대합니다. 주님, 복음의 열매를 풍성히 맺기 원하며 주 안에서 기도하고 또 주 앞에 간절히 구하는 그 기도의 제목에 놀랍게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시고 어둠의 권세들 물리쳐 주시옵소서. 또 주님, 어제 수술한 주의 딸을 주님께서 잘 치료하여 주시고 잘 회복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만져 주옵소서. 감사 찬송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출애굽기 십사 장입니다. 십사 장 십삼 절부터 이십 절까지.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부터 이십 절까지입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즉 그들이 그 뒤를 따라 들어갈 것이라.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리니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의 뒤로 옮겨가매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 아멘. 네, 어, <clears throat> 김재락 장로님 음, 둘째 딸 예진, 김예진이가 있는데요. 어, 주일날 넘어져서 어, 발목 부분이 뼈가 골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수술을 했습니다. 하고 아마 잘 됐을 줄로 믿고 또 한 번씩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어제 병원에 우리 강장로님 입원하셨던 올바로 병원에서 수술을 했고 아마 예, 잘 됐고 또 하나님이 뜻이 있어서 예진이가 주일날 좀 잘 못 나오고 있었거든요. 이제 본인도 많이 느낀 것 같습니다. 봤더니 예, 수술도 잘 되고 또 몸이 아픈 데뿐만 아니라 마음도 하나님 새롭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 네, 오늘 출애굽기 십사 장인데요. 지금 요 장면이 어떤 상황이냐면 여러분 너무 잘 이제 출애굽 상황은 아시니까 예, 이스라엘 백성이 막 출애굽을 해서 홍해바다 앞에 있는 거죠, 지금. 그리고 앞에는 바다고 뒤에는 애굽의 군대가 쫓아오고 있는 그 상황이고요. 어, 바로 앞에서는, 바로 직전의 본문 위에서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게 원망을 하고 차라리 애굽에서 죽는 게 나았지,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여기까지 광야로 끌고 나와서 여기서 다 죽게 만드느냐 하면서 불평을 지금 쏟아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때 모세가 오늘 십삼 절에 보시면 백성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 두 가지를 말을 하는데 하나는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니까 지금 두려움 때문에 막 아무 말이나 쏟아내고 있잖아요. 그럼 사람이 그렇지 않습니다. 두려움이 오면, 공포에 사로잡히면 자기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는 그런 말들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 하나 하고, 또 하나는 가만히 있으라고.
뭐 두려움 때문에 말도 막 하고 어찌할 바를 몰라서 우왕좌왕하고 굉장히 혼란스러워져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라고. 그래서 가만히 서서 뭐 하라고 하죠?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고. 가만히 서서 좀 보라고 말씀을 모세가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말을 또 반복하죠. 사 절에, 십사 절에 마저 보시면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으라고. 예. 여러분, 저 여러분에게 어려움이 닥칠 때 에, 처음에는 좀 가만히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 정신을 차리고 뭘 어떻게 해야 되지? 에, 무슨 뜻이 있지? 하나님이 왜 이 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지? 어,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고, 음, 그때 그 순간에 몸보다 행동이 먼저 가는 분들은 어떻게 할 줄을 몰라서 오히려 더 일을 키우는 경우들도 있잖아요. 예. 자, 이렇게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고 모세가 백성에게 말을 했는데 십오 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다른 말씀을 하십니다. 십오, 아, 십, 예, 십오 절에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이제 하나님은 어찌하여 가만히 있느냐, 부르짖기만 하느냐, 어, 이스라엘 자손을 명령해서 앞으로 나아가게 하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믿음 혹은 기도도 좋지만 지금은 이제 하나님이 십사 절과 십오 절 사이에 기도보다는 이제는 행동할 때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어, 이 어찌하여라는 말씀, 이 단어에서 그 뉘앙스를 우리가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어, 가만히 있고 어, 기도만 해야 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가만히 기도를 했다면 이제는 행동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 기도한 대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 중풍병에 걸린 친구를 네 명이 들것에 들고 예수님 앞으로 나왔지 않습니까? 예, 사람들이 많으니까 지붕을 뜯어서 달아내렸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보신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시죠? 예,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그 친구들의 믿음. 근데 친구들의 믿음은 사실 앉아서 믿습니다 하고 한 것보다는 지붕을 뜯어서 달아내린 그 행동, 그게 믿음이라고 예수님은 인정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기도로도 표현돼야 되겠지만은 믿음의 고백으로요, 행동으로도 표현돼야 되는 것이죠. 예. 어, 나사로가 무덤에 이제 묻힌 지 사 일이 지났습니다. 냄새도 날 정도였습니다. 예수님이 그 나사로를 살려주시죠. 죽은 자를 살리는 것은 예수님밖에 못하니까 예수님이 살리시겠지만 그 돌을 옮기라고 말씀하고, 돌을 옮기는 거는 사람들이 행동으로 해야 될 일이죠. 돌을, 그 무거운 돌을 옮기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에 대한 신뢰, 믿음의 표현입니다. 행동하는 게. 그랬을 때 나사로가 살아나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믿음으로 기도할, 가만히 기도해야 될 일이 있고 또 믿음으로 행동을 해야 될 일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믿음의 기도를 통해서 어, 응답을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계획을 다 세워 놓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다 뜻이 있으십니다. 더 좋은 계획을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더 아름다운, 더 크고 놀라운 일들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이제 기도했다면 행동을 할 수 있는 일은 우리가 해야 된다는 것이죠. 나사로를 살리는 것처럼 할 수 없는 일은 진짜 하나님이 하셔야 되지만 할 수 있는 일은 하라는 것이죠. 자, 그러고 나니까 어, 하나님이 그렇게 행하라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십육 절을 좀 보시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아직은 행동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하나님 어떻게 하실 것이냐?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전 좀 이 말씀으로만 듣고도 모세가 이해했을까 다? 여러분 어떠세요? 지금 아직 아무도 바다 위를 마른 땅으로 걸어서 건너간 역사가 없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출애굽 홍해 건너는 사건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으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이게 뭔, 뭔 소리지? 구체적으로 아직 감이 안 잡혔을지 모릅니다. 여러분, 경험을 안 하면 말로 해도 아직 모를 수 있잖아요. 예. 어쨌든 그러나 그렇게 행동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이제 십구 절로 좀 건너가시면은요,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하나님이 이제 행동하시기, 먼저 행동하시기 시작합니다. 그들의 진 뒤로 옮겨가매 이제 하나님의 사자가 그리고 여호와의 구름 기둥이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여기로 인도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 명령을 하시고 행동을 해라라고 명령하시고는 하나님도 먼저 움직여 주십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진 뒤편으로 옮겨 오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름도, 예, 구름 기둥도 사자의 뒤를 따라서 뒤쪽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십 절에 보시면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 이제 홍해 바다가 있고 이스라엘 백성이 그 앞에 딱 진을 쳤고요. 건너야 되니까. 그리고 구름이 뒤에 와서 뒤를 막아주시니까 애굽 군대가 바로 공격을 못하는 거죠. 막아주시는, 기다리게 해주시는, 예, 더 이상 들어오지 못하게 막아주는 이 일을 하나님이 먼저 해주신 것입니다. 이게 뭐냐면 하나님이 구름 기둥이 옮겨지는 것이 하나님이 계획이 있으시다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다 도와주고 계시고 하나님의 그 뜻 안에서 하나님의 계획대로 일이 진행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계획 안에서 우리가 할 일은 순종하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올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는 줄 믿습니다. 어, 특별히 올해 이제 저는 복음의 열매, 백 명의 영혼을 하나님 구원하게 해주옵소서 기도하고 있는데, 여러분, 영혼을 살리는 일은 성경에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가라고 하세요. 예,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제 백 명의 영혼을 구원하게 하옵소서 기도하지만 가만히 있어서 오기를 기다리는 거는요, 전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구름 기둥을 미리 옮겨 놓으시듯이 예비한 영혼이 있습니다. 그럼 그 영혼이 올 때까지 기다리느냐? 그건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고 가는 거예요. 예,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고, 그래서 듣든지 안 듣든지 교회 가자. 예수님 믿어보십시다. 예수님 믿으니 이렇게 참 좋습니다 라고 말하고, 뭐 열 명, 백 명 해서 안 들을 사람은 안 들으는 거예요. 모세처럼, 바로처럼 강팍한 사람은 아직도 기다려야 돼요. 안 익은 고구마는 찔러봐야 젓가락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럼 하나님이 예비하신 사람은 반드시 있습니다. 구원 얻기로 작정된 사람은 반드시 있지요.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어, 말을 받게 하고, 그리고 예수님 믿게 되고 제자가 되는, 그리고 또 그 사람이 또 다른 사람을 전도하게 하시는 그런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는 지극히 성경적이고, 우리는 너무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십삼 절에 머물러 있어요. 십사 절로 가서 이제 바다를 건너가야 되죠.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순종하고 움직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친구를 예수님 앞에 달아내린 그 친구들처럼 저와 여러분이 올해 놀라운 하나님의 일꾼이 주의 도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세 번 부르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